승객 여러분, 도시철도 이용 중 소지품을 분실하였을 때에는 가까운 역이나 유실물센터 전화 육공사에 팔오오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른 고객응대 근로자 보호조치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이 행복한 건 대화가 아름다운 당신 때문입니다. 고객응대 근로자에게 폭언, 폭행 등을 하지 말아주세요.
솔직히 말해. 날씨가 솔직히 말해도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평동, 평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광주교통공사 인재개발원이나 평동산업단지 방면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라며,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광주도시철도 이 호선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Pyeongdong. Pyeongdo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The last station. Please check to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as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이번 역은 종착역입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모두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옥동기지로 가시는 직원께서는.